아무리 그래도 미쓰리가 말이 돼? 얘 경리야. 아무것도 모르는 말단 경리라고. 잔심부름 말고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저런 애를 지금 바지 사장으로 세우겠다는 거야? 자기들 살겠다고? 그 인간들이 왜 그래?
정수기에 물이 또 없더라. 난 그냥 목말라 죽을게. 어?
미쓰리니까. 너 정신 똑바로 못 차려! 네. 아이 빨리 퇴근해!
왜 저는 안 되는데요? 왜 나만 이렇게 맨날 무시하는데요? 저는 이 회사 직원 아니에요? 제가 해볼게요. 대표! 이 회사 대표!
난 내 할 일만 했을 뿐입니다!
야, 이 새끼야! 그 부장 일하겠다고! 자기 할 일 한 거야! 하고! 오 사장이 쪼라고 하니까 쪼은 거고, 기계가 낡아서 생산성이 낮으니까 바꾸라고 한 거고, 거래 안 끊고 계속 하려면.
아니, 어사장은 어사장이고 저 자식도 사죄를 해야지. 그러려고 이렇게 온 거 아니야! 이 새끼가 어디라고 야, 소리를 존나 이겼어. 야, 야, 이 새끼야! 뭐?
심각한 경영 적자와 잉여인력 감축이 시급한 위기 상황에서 명인호 대리님은 자신의 무능을 인정하고 자발적으로 퇴직을 결정하신 겁니다.
누가 자발적으로 퇴직을 결정해? 부당 해고를 당하는 거지. 미쓰리.
네.
명대리한테 해고 사유와 해고 시기 서면으로 통지했냐?
아니요.
그럼 해고는 원칙적으로 효력이 없으니까 넌 그냥 찌그러져 있어. 말 안 들어?
명대리님. 자리.
김하나 대리님.
네.
김하나 대리.
네.
자리에 앉아. 이딴 식의 면담에 응할 필요 없어. 앉아서 일이나 해.
대신 뭡니까?
아, 아, 제가 꼭 좀 알아야 될 게 있어서 왔거든요. 회사를 살리려면 대체 누구를, 에? 대체 몇 명을 잘라야 되는 건데요?
술을 좀 많이 마신 것 같은데 이성적인 대화가 가능하겠습니까? 내일 회사에서 얘기하시죠.
TVING.